저는 에린 블레이크입니다. NATO 본부에서 15년간 안보 분석가로 일했죠. 저는 이 이야기를 반드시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가 알아야 할 사실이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 핵무기 없이 핵무기를 이긴 나라가 지구상에 단 하나 존재합니다. 미국도 러시아도 중국도 감히 시도하지 못했던 일을 해낸 나라가 있어요. 세계 어떤 군사 전문가도 불가능하다고 했던 전략을 현실로 만든 나라 말입니다. 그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한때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수도였던 서울, 수도권 2600만 명이 모두 북한 장사정포 사정권 안에 들어있던 그 나라가 이제는 마하 10으로 날아가는 신의 지팡이를 만들어냈습니다. 8톤짜리 텅스텐 덩어리가 우주에서 떨어져 내려와 지하 수백 미터 벙커를 한 방에 뚫어버리는 무기를요. 이건 단순한 미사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세계 전략 균형이 완전히 바뀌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저는 그 모든 과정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2023년 가을 벨기에 브뤼셀 NATO 본부에 있던 저는 평범한 월요일 아침을 맞고 있었습니다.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이메일을 확인하는데 새로운 보고서 분석 업무가 배정되어 있더라고요. 한국 비군사적 위협 요소 관련 보고서 분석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솔직히 좀 의아했습니다. 한국이 NATO에 위협이 된다고요? 동맹국인데 말이죠. 보고서를 열어보니 첫 페이지부터 충격적이었습니다. 현무5라는 미사일과 CB505형 집속탄 자체 생산이 명시되어 있었거든요. 탄두 중량이 8톤에서 9톤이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오타인 줄 알았습니다. 재래식 탄도미사일이 9톤이라니, 이건 ICBM급 무게잖아요. 옆 사무실에 있던 일본 분석관 히데키 야마모토가 들어왔습니다. 에린, 한국 보고서 받았지? 어떻게 생각해? 이상해요. 탄두 무게가 말이 안 돼요. 히데키는 비웃듯 말했죠. 한국은 항상 과시적이야. 기술력도 미흡하고 그냥 허풍이라고 봐야 해. 프랑스 분석관 마르셀 뒤부아도 끼어들었습니다. 맞아. 한국이 뭘 할 수 있겠어? 미국 기술 짝퉁만 만드는 나라인데. 하지만 저는 뭔가 놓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한국은 군축 조약인 클러스터 조약에 가입하지 않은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였거든요. 그 말은 집속탄을 자유롭게 생산할 수 있다는 뜻이었죠. 그리고 NATO 내 한국 방산 기술 신뢰도는 2010년대까진 낮았지만 2020년대 들어서는 급격히 바뀌고 있었어요. 저는 보고서를 다시 펼쳤습니다. 현무5의 사거리는 300km였는데 탄두 중량을 줄이면 3000km 이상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되어 있었어요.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MRBM, 중거리 탄도미사일급이라는 거잖아요. 이건 기술보다는 외교적 균형 붕괴 가능성이 더 큰 문제야. 저는 혼잣말을 했지만 확신이 서더라고요. 이 미사일에 대해서는 분석보다 현장 검증이 필요했습니다. 저는 상관에게 한국 출장을 요청했어요. 히데키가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에린, 시간 낭비하지 마. 한국이 뭘 할 수 있다고 그래? 그때는 몰랐죠. 제가 얼마나 큰 충격을 받게 될지 말입니다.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저는 한국의 특수한 상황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동안 택시 기사가 말하더라고요. 저기 북쪽으로 40km만 가면 북한이에요. 40km. 제가 살던 브뤼셀에서 겐트까지의 거리였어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 적국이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죠. 다음 날 아침 저는 한미연합사 상황실을 방문했습니다. 미군 대령이 저를 맞아주었는데 첫 마디가 충격적이었어요. 에린 씨, 서울이 전 세계 수도 중 유일하게 포병 사정권 안에 있다는 거 알고 있나요? 저는 그때까지 몰랐습니다. 워싱턴도, 파리도, 베를린도 아닌 서울만이 적의 포병 사정권에 있다는 사실을요. 상황실 스크린에 지도가 떴습니다. DMZ 북쪽에 빨간 점들이 수없이 찍혀 있었어요. 이게 북한의 장사정포 배치 현황입니다. 총 3,400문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 중 다수가 개성 방사포 기지에 집중되어 있죠. 미군 대령이 계속 설명했습니다. 전쟁이 발발하면 2분 안에 첫 포탄이 서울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10분 안에 도심 전체가 불바다가 되죠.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도시가 2600만 명이 살고 있는 이 거대한 도시가 언제든 10분 안에 파괴될 수 있다는 거였으니까요. 그럼 한국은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버티고 있는 거죠? 미군 대령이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게 바로 현무 미사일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한국은 받기만 하고 있지 않아요. 받으면 두 배로 돌려주죠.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한국의 미사일은 단순한 공격 무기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마지노선이라는 걸요. 점심시간에 서울 거리를 걸어보았습니다. 사람들은 평범하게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어요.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아이들과 손을 잡고 걸어가는 부모들을 보며 저는 생각했죠. 미국 수도가 뉴욕이 아니라 디트로이트였어도 이 정도 리스크는 없었을 거야. 그날 저녁 호텔방에서 NATO 본부에 첫 번째 보고서를 보냈습니다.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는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절망적이며 이는 한국의 미사일 개발 동기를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해석해야 함을 의미한다. 셋째 날 저는 국방과학연구소 ADD 내부로 들어갔습니다. 한국 정부가 NATO 분석관에게 연구소 견학을 허용한 건 이례적인 일이었어요. 아마 자신들의 기술력을 과시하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연구소 안은 생각보다 훨씬 체계적이었어요. 복도를 걸어가는데 거대한 고체연료 엔진이 보이더라고요. 안내 담당자가 설명했습니다. 이게 천무 다연장 로켓의 핵심 추진체입니다. 천무. 저는 이 이름을 NATO 보고서에서 본 적이 있었어요. 미국의 HIMARS와 비슷한 다연장 로켓이라고 알고 있었죠. 사거리가 어떻게 되나요? 80km에서 200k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가격은 HIMARS 미사일의 절반 정도죠. 저는 놀랐습니다. 미국의 HIMARS 미사일은 사거리가 비슷하지만 가격이 2배나 비쌌거든요. 게다가 HIMARS는 미국의 승인 없이는 수출이나 재배치가 불가능했어요. 이건 미군이 원하는 동맹군 무기체계가 아니야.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미군은 동맹국들이 자신들에게 의존하기를 원하거든요. 하지만 한국의 천무는 너무 자주적이었어요. 점심 식사 후 한국군 관계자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전면전이 발발하면 10분 안에 반격 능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천무는 사일로에 탑재 가능하고 cold launch 방식이라 발사 후 즉시 이동이 가능해요. Cold launch, 이건 러시아 기술이었어요. 미국은 hot launch 방식을 쓰는데 러시아와 중국은 cold launch를 선호하죠. 가스압으로 미사일을 발사대에서 밀어낸 다음 공중에서 점화하는 방식이에요. 한국이 러시아 기술을 쓰고 있다고요? 1990년대 백곰 사업 때부터 교류가 있었습니다. 러시아가 한국에 빌린 차관 대신 기술을 제공한 거죠. 저는 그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한국은 미국과 러시아 기술을 동시에 흡수해서 자기만의 무기 체계를 만들어낸 거였습니다. 이건 다른 어떤 나라도 하지 못한 일이었어요. 오후에 천무실물 발사대를 봤을 때 저는 정말 감탄했습니다. 미국의 HIMARS보다 훨씬 컴팩트하면서도 더 많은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었거든요. 이거 한 발로 1천억 넘어가는 전투기나 2조 원 넘는 이지스함을 격침시킬 수 있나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게다가 천무는 100억 정도밖에 안 해요. 비용 대비 효과. 저는 이게 한국 무기체계의 핵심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비싸고 강력한 무기가 아니라 저렴하면서도 효과적인 무기를 대량으로 만드는 거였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두 번째 보고서를 썼습니다. 한국의 무기체계는 미국식도 러시아식도 아닌 제3의 길을 가고 있으며 이는 기존 군사 균형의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 넷째 날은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하루였습니다. 한국 국방부에서 저에게 극비 문서 열람 허가를 해준 거예요. 보안 서약서에 사인하고 지하 3층 보안 구역으로 내려갔습니다. 암호화된 컴퓨터 앞에 앉아 현무 5개념도를 처음 본 순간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이건 제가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현무호는 단순한 탄도미사일이 아니었어요. 마하 10으로 우주 궤도를 돌다가 수직으로 낙하하는 운동에너지 무기였습니다. 9톤짜리 텅스텐 탄두가 대기권을 뚫고 내려오면서 엄청난 관통력을 갖게 되는 거죠. 이게 신의 지팡이네요. 담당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국도 2000년대에 RODS from GOD 프로젝트를 시도했지만 포기했습니다. 기술적으로 너무 어려웠거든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미국이 포기한 프로젝트를 한국이 현실로 만들었다니요. 화면에 나타난 시뮬레이션을 보니 더욱 놀라웠습니다. 현무호가 고도 1000km까지 올라간 다음 지상으로 낙하하는 모습이었어요. 관통 깊이가 어느 정도인가요? 300m 이상입니다. 북한의 평양시 지하 벙커는 500m 깊이까지 추정되는데 현무호라면 충분히 관통 가능해요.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핵무기 없이 핵무기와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게다가 방사능 오염도 없고 국제법 위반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왜 이런 무기를 만든 거죠? 미국의 핵우산이 있잖아요. 담당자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핵우산이 항상 펼쳐져 있을 거라고 보장할 수 있나요? 미국 대통령이 바뀌면? 미국의 국익이 바뀌면? 우리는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힘이 필요했어요. 저는 그 말이 가슴에 와 닿았어요. 한국은 더 이상 누군가의 보호를 받는 나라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나라가 되려고 하는 거였습니다. 오후에 본 다른 자료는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현무호를 20발 정도 동시에 사용하면 평양 지휘부 지역 전체를 완전히 파괴할 수 있다는 시뮬레이션이었습니다. 재래식 무기로는 상상할 수 없는 파괴력이었죠. 핵무기를 개발하지 못한 나라가 사실상 그 이상을 만들고 있다. 저는 혼잣말을 했지만 이게 한국이 걸어온 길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핵무기는 가질 수 없으니까 핵무기를 능가하는 전략 억제력을 만든 거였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NATO 본부에 긴급 보고서를 보냈습니다. 한국의 현무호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닌 전략 게임 체인저이며 이는 동북아 군사 균형을 근본적으로 바꿀 가능성이 높다. 다섯째 날 아침, 저는 예상치 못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NATO 본부에서 온 연락이었어요. 제 상관인 제임스 윌슨이 직접 걸어온 거였죠. 에린, 지금 큰일이다. 미국 측에서 내 보고서에 대해 강한 우려를 표명했어. 무슨 말씀이세요? 일부 미국 군산복합체 인사들이 한국의 무기 증강을 경계하고 있다는 거야. 특히 록히드 마틴과 레이시온 쪽에서 반발이 심해. 저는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한국이 자체 무기를 개발하면 미국 무기를 덜 사게 되니까요. 게다가 한국 무기가 미국 무기보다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면 다른 나라들도 한국 무기를 선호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일본에서도 움직임이 있어. 히데키 야마모토가 내 동선을 계속 추적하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다. 일본이 저를 감시한다고요?
그때 저는 뭔가 큰 게임의 한복판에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점심시간에 서울 시내 카페에서 한국의 군사 전문가를 만났어요. 그가 한 말이 지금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에린 씨, 일본은 헌법 구조 때문에 공격 무기를 보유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한국은 SLBM도 있고 지대지 미사일도 있잖아요. 일본 입장에서는 위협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한국과 일본은 같은 편 아닌가요? 현재는 그렇죠. 하지만 언제까지 그럴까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면, 한국이 중립을 선언한다면, 일본은 한국의 미사일이 자신들을 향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한국의 미사일 개발은 단순히 북한을 겨냥한 게 아니라는 걸요. 이건 동북아 전체의 군사 균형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오후에 한국 국방부 관계자와 만났을 때 그가 한 말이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2023년에 미국과 미사일 사거리 제한을 완전히 해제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기술적으로 어떤 미사일이든 만들 수 있어요. 그럼 ICBM도 가능하다는 건가요? 기술적으로는 가능하죠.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어요. 3,000km면 중국 전역을 커버할 수 있으니까요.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한국이 중국을 사정권에 넣을 수 있다는 거였거든요. 이건 동북아 군사균형의 엄청난 변화를 의미했습니다. 그날 저녁 호텔 로비에서 히데키 야마모토를 우연히 마주쳤어요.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작위적이었죠. 에린, 한국에서 뭘 보고 있는 거야? 일반적인 분석 업무예요, 히데키. 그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한국은 위험한 길을 가고 있어. 동북아 균형을 깨뜨리려고 해. 저는 그때 확신했어요. 한국은 이제 더 이상 미국의 총검이 아니라는 걸요. 한국은 스스로 전략적 변수가 된 거였습니다. 여섯째 날, 저는 대전에 있는 방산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거기서 만난 엔지니어는 30대 후반의 젊은 연구원이었어요. 그의 이름은 김성호 박사였습니다. 박사님, 현무5 개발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뭐였나요? 김 박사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기술보다는 의지였어요. 정말로 이걸 만들어야 하는가에 대한 확신이요. 의지요? 네. 우리는 핵이 없어도 북한 지휘부 벙커를 타격할 수 있게 설계했어요. 하지만 그게 정말 필요한 일인지, 우리가 과연 할 수 있는 일인지 의심스러웠거든요. 김 박사는 연구실로 저를 안내했습니다. 벽에는 현무호의 탄도 시뮬레이션 그래프들이 붙어 있었어요. 복잡한 계산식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죠. 현무호는 마하 10의 속도로 낙하하면서 운동에너지를 극대화합니다. 9톤의 텅스텐 탄두가 300m 이상 지하까지 관통할 수 있어요. 300m면 북한의 지하 벙커를 관통할 수 있나요? 김 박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평양시 지하 벙커는 500m 깊이까지 추정되는데 현무호라면 충분히 관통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번 뚫리면, 그는 말을 멈추었다가 다시 시작했어요. 한 번 뚫리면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 저는 그 말의 무게를 느꼈어요. 이 무기는 단순히 시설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북한의 지휘체계 자체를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무기를 만들게 되었나요? 김 박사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2017년 북한이 6차 핵실험을 했을 때 우리는 깨달았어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는 걸요. 북한이 핵을 완성하기 전에 우리도 뭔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미국의 핵우산이 있잖아요. 핵우산이 정말 펼쳐질까요? 미국이 뉴욕을 희생해가면서 서울을 지켜줄까요? 우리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저는 그의 말이 이해되었어요. 억제력은 핵무기가 아니라 상대가 두려워할 수 있는 무언가라는 거였죠. 그리고 한국은 그 무언가를 만들어낸 거였습니다. 오후에 다른 연구원과 이야기할 때 더욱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현무호는 다탄두 형태로도 개발 가능합니다. 하나의 미사일에서 10개 이상의 소형 탄두가 분리되어 각각 다른 목표를 타격하는 거죠. 그럼 하나의 현무호로 여러 곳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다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하 10의 속도로 낙하하는 탄두는 현존하는 어떤 요격 미사일로도 막을 수 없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무기가 세계 전술 균형을 흔들 수 있다는 걸요. 핵무기 없이도 핵무기와 같은 전략적 효과를 낼 수 있다면 이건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이었거든요. 김 박사의 설명이 끝난 뒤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박사님, 이 모든 시스템은 국방부와 ADD가 직접 개발한 건가요? 그는 살짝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이건 정부가 만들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실제 제작은 한화에서 했어요. 한화요? 민간 기업 아닌가요? 맞아요. 현무 시리즈, 천무, K9 자주포까지 한국 전략 무기의 대부분은 ADD와 한화의 협업으로 만들어졌어요. 우리는 설계하고 그들은 실현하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략 미사일의 실물은 국방부 지하 벙커가 아니라 서울 외곽 산업단지의 생산라인에서 조립되고 있었던 거였어요. 미국은 핵무기를 록히드 마틴이 만들고 한국은 전략무기를 한화가 만듭니다. 그 말이 머리를 강타했습니다. 억제력은 국가의 선언이 아니라 기술자의 손끝에서 만들어진다는 걸 저는 그날 처음으로 진심으로 이해하게 됐습니다. 연구소를 나서면서 김 박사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지금도 귀에 맴돕니다. 억제력은 핵이 아니라 상대가 두려워할 수 있는 무언가예요. 그리고 그걸 한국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날 밤 저는 NATO 본부에 세 번째 긴급 보고서를 보냈습니다. 한국의 현무호는 기술적 성취를 넘어선 전략적 의지의 산물이며 이는 핵무기 없는 전략 억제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다. 일주일째 되는 날, 저는 서울에서 NATO 본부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은 온통 현무호 생각뿐이었어요. 이 무기의 의미를 정확히 전달해야 한다는 사명감이 들었거든요. 한 달 후 NATO 포럼에서 발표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주제는 동북아 신흥군사 기술 분석이었어요. 저는 이날을 위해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발표 당일 브뤼셀 NATO 본부 대회의실에는 각국 군사 전문가들이 모여 있었어요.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그리고 일본에서 온 분석관들까지 총 50여 명이 참석했죠. 저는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현무호 낙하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3D 시뮬레이션이 나타났어요. 현무호가 고도 1000km까지 올라간 다음 마하 10의 속도로 수직 낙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9톤의 텅스텐 탄두가 대기권을 뚫고 내려오면서 엄청난 운동에너지를 생성하는 장면이었죠. 충격 시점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는 TNT 11톤 상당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폭발력이 아니라 관통력입니다. 시뮬레이션은 계속되었어요. 텅스텐 탄두가 지면을 관통해서 지하 300m까지 파고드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지하 시설 전체가 붕괴되는 장면이었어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화면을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 운동에너지 충격으로 수백 톤급 TNT 위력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핵무기 없이도 핵무기 수준의 벙커 파괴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때 히데키 야마모토가 손을 들었습니다. 에린, 한국 기술은 결국 미국 기술의 짝퉁 아닌가? 과장된 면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준비된 자료를 꺼냈어요. 미국이 2000년대에 시도했던 RODS from GOD 프로젝트는 기술적 한계로 중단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냈어요. 증거가 있나요? 저는 한국에서 촬영한 동영상을 재생했습니다. 현무호의 실제 발사대와 미사일 컨테이너 모습이었어요. 구축 18륜의 거대한 발사 차량이 화면에 나타났죠. 이것이 2024년 10월 한국 국군의 날에 공개된 실물입니다. 발사관 길이만 20m가 넘습니다. 회의실이 더욱 조용해졌어요. 프랑스 분석관 마르셀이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정말 ICBM급이네. 미국 분석관 존 스미스가 질문했습니다. 그럼 한국이 핵무기 없이 핵억지 전략을 달성한 건가요? 저는 확신을 가지고 대답했어요. 그렇습니다. 텅스텐 막대 낙하 시 가속도와 밀도로 인한 관통력은 핵무기 수준입니다. 실제로 핵 없이 벙커 파괴가 가능한 유일한 방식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그날 발표 후 여러 나라 분석관들이 저에게 개별적으로 질문을 해왔습니다. 모두들 한국의 기술력에 놀라워했어요. 독일 분석관이 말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독특한 길을 가고 있네요. 핵무기 개발을 포기하고 대신 이런 걸 만들다니. 저는 그날 확신했어요. 한국은 핵무기 없이 핵억지 전략을 달성한 유일한 사례가 될 것이다. 그로부터 6개월 후 저는 NATO에서 한국에 대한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제 책상 앞에는 지난 몇 달간 수집한 자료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어요. 현무호에 대한 각국의 반응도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독일은 한국과 방산 기술 협력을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어요. 폴란드는 한국의 K2 전차와 천무 로켓을 대량 구매하기로 했죠. 반면 일본은 미국의 신형 IRBM 배치를 요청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는 NATO 내부에서 일어났어요. 한국을 전략 억제 기술 수출국 목록에 넣는 논의가 시작된 거였습니다. 지금까지 이 목록에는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만 있었거든요. 제 상관인 제임스 윌슨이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에린, 보고서 잘 보고 있어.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군. 한국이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어요. 핵무기 없이 전략 억제력을 확보한 거잖아요. 그런데 미국 측 반응은 어때? 저는 지난주에 받은 워싱턴 보고서를 펼쳤어요. 놀랍게도 긍정적입니다. 2020년대 후반 들어 미국은 한국의 방산 수출 확대를 사실상 지원하고 있어요. 중국 견제에 도움이 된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K방산 수출액은 2022년 기준 세계 8위권이었고 3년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었어요. 현무 미사일 기술을 바탕으로 한 수출용 미사일들도 개발되고 있었죠. 오후에 저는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을 썼습니다. 오랫동안 고민했던 문장이었어요. Seoul is no longer protected. Seoul protects itself. 서울은 더 이상 보호받지 않는다. 서울이 스스로를 보호한다. 이 문장이 모든 걸 요약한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은 더 이상 누군가의 보호를 받는 나라가 아니라 스스로 균형을 만들어내는 나라가 된 거였습니다. 며칠 후 NATO 사무총장실에서 연락이 왔어요. 제 보고서가 최고 기밀로 분류되어 각국 정상들에게 전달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주말, 저는 브뤼셀 시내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지난 몇 달을 돌이켜봤어요. 한국에서 본 것들이 하나씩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서울 하늘을 가로지르는 비행기들, DMZ에서 40km 떨어진 곳에서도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을 지키기 위해 밤낮 없이 연구하는 과학자들의 모습이요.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무기 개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요. 이건 한 나라가 생존을 위해 스스로를 변화시켜온 이야기였습니다. 핸드폰으로 NATO 보고서 마지막 페이지를 다시 읽어봤어요. 한국은 21세기 전략 억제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다. 핵무기에 의존하지 않으면서도 확실한 억제력을 확보한 것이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보호받는 나라가 아니다. 스스로 균형을 만든 나라다. 그날 저녁, 저는 오랜만에 마음이 편했어요. 제가 목격한 진실을 정확히 전달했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세상에는 핵무기 없이도 핵무기를 이긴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모든 과정을 직접 지켜봤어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이 세계에 보여준 기적이었습니다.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사연 어떠셨나요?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